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세력사냥꾼 제이스입니다. 그럼 이십사 년 네, 십이월 이십사일이고요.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여러분들. 현재 아침 시간 새벽 다섯 시 네, 사십이 분 살짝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금양 좀 빠르게 들고 왔는데요. 일단은 금양이 어제 다시 한 번 더 일 퍼센트가량 하락한 상태로 마감했습니다. 양지수는 급등하는 그림 보여줬는데 금양이 바로 오르지 않아서 여러분들이 걱정이 좀 많이 심하실 겁니다. 일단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쨌든 간에 금양은 한 번 더 주가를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 상태입니다. 그 이유를 제가 여러분들께 한 번 더 말씀드릴 거고요. 우리가 이 바닥자리에서 매수 타점과 그러면 한 번 더 올라올 때 매도 타점은 어디서 잡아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들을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특히나 여러분들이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에다가는요 화이팅이라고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영상 네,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금양 같은 경우에는 현재 바닥 자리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자, 어제 제가 여러분들께 보내드렸던 보고서 삼 페이지를 펴보시면은 바로 나와 있을 겁니다. 삼 페이지를 바로 펴보도록 하고요. 보도록 하면은, 아, 그 전에 혹시나 난 아직 금양에 대한 보고서를 받지 못했다거나 아니면 지금부터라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번호 구공구공에 육육구삼으로 네, 금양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이 금양에 대한 보고서 네, 전송해 드릴 테니까 빠르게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저희가 먼저 바라봐야 될 건 이거겠죠, 여러분들. 우리가 종합시장 들어가서 바라야 될 거는 이겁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강조 들었던 게 뭐였습니까? 현재 블록딜 물량 천만 주가량이 해결이 됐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금양이 주가가 하락한 원인에 대해서 제가 생각해보라 했습니다. 그에 대한 이유가 뭐였어요, 여러분들? 자, 몽골 광산, 기장 공장, 그리고 또 이번에 블록딜 물량, 자, 이런 물량들 때문에 전체적으로 주가는 하락세가 계속해서 연출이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현재 바닥자리에서 뭐가 나왔습니까? 이차전지에 대한 공급계약 체결등들이 하나 두 개씩 나와주고 있죠. 자, 그러면은 공급계약 체결은 나왔는데 그럼 이거를 생산을 완벽하게 해야지만은 이제 이차전지에 대한 매출액 또한 한 번 더 나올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게 어떤 거다? 사육구 원통형 배터리와 이일칠공공 원통형 배터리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그러면은 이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어디서 나옵니까, 여러분들? 기장 공장이 완공되어야지만 생산할 수 있는 배터리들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류 회장이 천만 주가량을 블록딜로 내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유상증자도 마찬가지로 진행한 이유가 뭐예요? 이런 이차전지에 대한 매출액 대한 대한 부분, 이런 부분들에 대한 개선을 시키면서 주가에 대한 상승 모멘텀과 한 번 더 금양이라는 기업에 대한 이미지를 쇄신시키려는 노력들이 보이는 게 이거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서 이번에 블록딜 물량 하면서 이천이백억이라는 돈을 챙겨놨습니다. 어쨌든 간에 기장 공장이 필요한 돈이 현재 삼천억이 살짝 넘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럼 나머지 돈에서 유상증자에서 땡겨오겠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되면은 충분히 금양은 기장 공장 재개를 위해서 한 번 더 달려갈 수가 있는 거고, 현재 여러분들이 우려하시고 계시던 그런 걱정들은 뭐다? 앞으로는 이제 호재로 다시 한 번 더 돌아온다 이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을 제가 그래서 소통방에서 다 설명드렸던 만큼 지금부터라도 금양에 대한 확실한 실시간 대응과 매수가 매도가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위에 보이신 제 개인 번호 있죠? 네, 구공구공에 육육구삼으로 금양이라고만 남겨주시면요, 대응 전략자료, 종목에 대한 피드백, 매수가, 매도가, 제이스의 기법, 전자책까지 네, 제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릴 건데요. 현재 우리 유튜브 설명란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네, 소통방 링크가 실제로 나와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뭐가 나가요? 네, 하루에 단타 종목도 하나에서 두 개 정도는 계속해서 네, 무료로 나가고 있는 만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링크 클릭하시고 입장하시면 될 것 같은데, 만약에 내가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번호 구공구공에 육육구삼으로 네, 금양 그리고 네, 문자라고만 남겨주시면은 금양에 대한 브리핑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한 브리핑까지 제가 다 문자로 전송을 해드릴 테니까요. 한 번씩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이 제이스의 기법 전자책에 대한 내용도 여러분들이 질문을 많이 주셨었는데, 여기다가는 제가 또 어떤 거 전했어요. 여러분들 가장 궁금하셨던 네, 단타 기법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다 정리해놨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고 따로 금전적인 요구는 일절 없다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만큼 지금부터 받아가서 같이 한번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구공구공에 육육구삼으로 네, 금양 그리고 전자책이라고만 같이 한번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우리 금양을 좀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번에 우리가 목표할 수 있는 주가 단위는 어디가 있다? 여러분들 여기 나와 있는 공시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어찌된 간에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 이 공시를 보시면은 오만 칠백 원에 오백구십만 주라는 돈이 나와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현금으로 따져보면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대략적으로 이제 여기서 삼천억이라는 돈이 나오는 겁니다. 자, 물론 이 물량이 이십사 년도 십일월 이십팔일 날 상장됐기 때문에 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팔일 날에 매도가 가능한 물량입니다. 현재 여기다가 류 회장이 어쨌든 간에 투자한 돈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빼내기 위해서는 주가를 이 오만 칠백 원보다 끌어올리는 작업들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제가 아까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지만은 온갖 악재들은 어떻게 된다? 호재로 변경되면서 주가가 상승할 모멘텀이 충분히 생긴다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거예요. 이제는 좀 이해가 되시나요, 여러분들? 자, 어쨌든 간에 우리는 이 자리에서 받아야 될 건 뭐냐면요. 앞으로 이제 기장 공장이 완공이 되고 하면은 사육구 원통의 배터리에 대한 완벽한 이차전지 매출액과 이제 그 다음에 안정성이 입증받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되면은 충분히 테슬라와 리비안 마찬가지로 얘들 쪽에서도 금양에 대한 수주를 맡길 수가 있는 거예요. 현재 테슬라와 리비안 같은 경우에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다가 뭘 맡겨놨습니까? 사육구 원통 배터리에 대한 수주를 이십육 년부터 받는 걸로 계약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금양 쪽에다가도 마찬가지로 얘들이 계약을 체결하면서 안정성만 입증받기 시작하면요, 충분히 금양과 그 다음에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경쟁 구도가 생긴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면 득 보는 게 누굽니까, 여러분들? 테슬라와 리비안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얘들도 여러분들 절대로 단독 기업으로 쓰고 싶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렇게 경쟁을 시켜야지만은 좀 더 싼 가격, 좀 더 질이 좋은 제품들, 이런 거를 우리가 쓸 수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원래 모든 기업들이 다 그렇습니다. 무조건 단독 계약이 있는 거는, 단독 기업이 있는 거나 그런 거는 웬만하면은 경쟁 기업을 어떻게든 살려버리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야지만 서로 경쟁하면서 좋은 제품에 싼 값으로 내놓을 수가 있잖아요. 이런 시장 구도를 이해하신 분들은 뭐예요? 금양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바닥에서 우리가 충분히 모아갈 수 있는 자리가 나오겠지만은 이 오만 칠백 원이라는 목표가 위로 가는 거에 바로 올라간다는 소리는 당연히 아니겠죠, 여러분들. 그럼 뭐겠습니까? 이 자리에서 한 번 더 횡보하는 자리가 나연출되다가 한 번 더 급등이 나온다는 소리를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겠죠. 어쨌든 간에 이러한 내용들은 제가 여러분들께 소통방에서 설명을 드리는 만큼 지금부터라도 금양에 대한 확실한 실시간 대응과 매수가 매도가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구공구공에 육육구삼으로 네, 금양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 만약에 내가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요, 네, 금양 그리고 네, 문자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금일 영상은 그러면 제가 마무리하도록 할 건데요. 제 영상 마지막 부분에 구독자 선물을 하나 준비했다고 설명드렸잖아요. 일단 그 부분을 같이 한번 볼 건데, 그 전에 내가 아직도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았다 하시는 분들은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에다가는요, 화이팅이라고 한 번씩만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구독자 선물 어떤 건지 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이신 어떤 거예요? 네, 제이스가 준비한 구독자 선물이죠. 네, 초대박 종목 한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테슬라 관련 종목으로 한국 주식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현재 이 차 상승 파동이 대기 중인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 차 상승 파동에서는 칠백이십 퍼센트의 상승률이 연출이 됐었습니다. 바닥에서 고점까지 칠백이십 퍼센트의 상승률이 나와줬고요. 그 다음에 눌림 이후에 한 번 더 올라올 때 보시면은 매물대를 돌파하는 그림이 연출되고 나서 눌리잖아요. 이 자리보다 상승 이 차 파동이 대기 중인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번에 이 차 파동 나오는 게 일 파동의 상승률보다 훨씬 더 높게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당연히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릴 거고요. 따로 매수하는 데 있어서 전혀 강요는 없다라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받아간 다음에 차트, 재무, 거래량, 저점까지 확인하고 나서 매수하신 게 제이스의 초대박 종목이니까요. 한 번씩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 네, 구공구공에 육육구삼으로 초대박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 대신에 몇 분께 선착순 백오십 분께만 드릴 예정입니다. 그 이유는요, 제가 이 저점 자리에서 천 분, 이천 분, 삼천 분께 다 추천드렸다고 가정해볼게요. 그러면은 결과적으로는 주가가 이 바닥을 한 번 더 밑으로 찍고 내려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여러분들? 자, 분명히 안 된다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만큼 딱 몇 분께 백오십 분께만 드릴 테니까요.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구공구공에 육육구삼으로 네, 초대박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금일 영상은 그러면 제가 마무리하도록 할 건데요. 제 영상 마지막 부분에 문자 한번 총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난 제이스한테 어, 금양에 대한 대응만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네, 금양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나 제이스한테 초대박 종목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네, 초대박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나 제이스한테 금양, 초대박이 두 가지를 한 번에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구공구공에 육육구삼으로 네, 금양, 초대박이 두 가지를 같이 남겨주시면 된다고 말씀드리면서 금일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영상 유익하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요. 이따 다같이 소통방에서 네, 뵙도록 하거나 아니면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